술안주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
이번에는 만두 가지고요, 아주 간편하고 빠르게 하는 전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골이 좀 어렵잖아요. 아주 쉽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재료는요, 시중에서 파는 비비고 만두예요. 저는요, 이 비비고 만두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팽이버섯 조금, 파, 홍고추, 청양고추, 마늘이요. 전골을 만드는데요, 들어가는 재료가 이거 끝이에요. 엄청 간단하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이렇게 손질했어요. 청양고추, 홍고추는 어슷썰기 했고요. 그 다음에 대파는 좀 큼직큼직하게 먹음직스럽게 썰어놨습니다. 자, 재료는 끝이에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기름을 두르시고요. 만두 있죠? 만두를 이렇게 굽는 거예요. 후라이팬이 있잖아요. 그렇게 깊지 않아도 됩니다. 겉은 바삭하게 하고 속은 촉촉하게 만들어서 만두 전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두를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맛있겠죠? 이렇게 구워주시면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합니다. 자, 요 정도까지 구우셔야 돼요. 이게 보이시죠? 요 정도까지 구우시면 됩니다. 자, 만두가 이렇게 맛있게 구워졌잖아요. 그럼 일단 불을 끄세요. 불을 끄시고, 자, 이거 볼이 있죠? 볼에다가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장은 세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요거는 다시다예요. 다시다를 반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 취향에 따라 안 넣으셔도 됩니다. 고춧가루 세 개. 여기서요, 물은 한 컵 정도 넣으시면 돼요. 소스는요, 이게 다 된 거예요. 자, 익힌 만두에다가요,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 있죠? 소스를 붓는 거예요. 샤샤샤샤 하고 부으세요.
이렇게 소스를 넣으셨죠? 거기에서요, 팽이버섯 있죠? 팽이버섯도 옆에다 이렇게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파, 청양고추, 홍고추, 마늘도 이렇게 넣으세요. 자, 이렇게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팔팔 끓면요, 불을 좀 줄이세요. 약불에다 놓으시고요. 이렇게 약불에 넣고요. 자작자작한 만두 전골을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드시고요. 야채도 이렇게 드시고, 그 다음에 국물. 국물도 별로 짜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떠서 드시면서 만두하고 곁들이시면 됩니다. 맛있겠죠? 오늘은 시중에서 파는 만두 같고요. 아주 간단하게 만두 전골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술안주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